네, 오늘 아버지의 집으로 가야 합니다. 이런 제목으로 이 누가복음 15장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 부분은 흔히 탕자의 비유라고 그렇게 우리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너무너무 이제 유명한 비유이기 때문에 사실 신앙생활을 조금이라도 한 사람들은 모르는 사람이 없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떤 이야기입니까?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다, 이제 이렇게 시작하죠. 그런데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재산을 요구합니다. 나중에 유산을 물려받을 그런 재산들 중에서 그것을 지금 당장 달라, 이렇게 요구를 합니다. 세상에 이제 이렇게 나쁜 놈이 없습니다. 그렇죠? 아버지가 살아계신데. 그런데 이 아버지는 그 둘째 아들이 아마 굉장히 강청을 했던 모양이에요. 그 재산을 나눠줍니다. 쉽게 나눠주진 않았을 거예요. 아주 못 살게 굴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둘째 아들은 그 재산을 가지고 먼 나라로 갑니다. 지금으로 치면 서울에 가거나 아니면 미국의 뉴욕에 가거나 근사한 데 가서 그 돈을 가지고서 아마 잘 놀면서 지낸 것 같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재산을 다 탕진했습니다. 돈이 다 없어졌는데 그런 상황에서 그 나라에 흉년까지 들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흉년까지 심하게 드니까 요즘 같은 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돈 들고 뉴욕에 갔는데 돈은 다 썼는데 코로나 바이러스가 돌아서 지금 일자리도 없어요. 심각한 상황입니다. 둘째 아들이 먹고 살기 위해서 거기 사는 사람한테 붙여서 뭔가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돈은 얼마 받지 못하는 일이었어요. 품꾼이 되어서 돼지를 치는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 돈을 얼마 안 준 모양이에요. 돼지를 치는 일을 했지만 배가 너무 고파서 견딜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 돼지 사료로 쓰는 쥐엄 열매라고 하는 것, 그 콩류의 그런 작물이라고 하는데 아주 어렵고 그러면 아주 흉년이 들거나 하면 가난한 사람들은 그걸 먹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 쥐엄 열매라도 어떻게 먹어볼까 했는데 그것도 없어서 주는 사람이 없어서 그것조차 먹지 못했습니다. 돼지보다도 더 배가 고픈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둘째 아들은 후회 막급이었습니다. 내가 괜히 이렇게 와서 우리 아버지 집에는 품꾼들이 많은데 그 품꾼들도 풍족하게 다 먹고 사는데 나는 여기 와가지고 돼지만도 못하게 이렇게 굶어 죽게 생겼구나. 어떻게 할까? 절망이죠. 절망. 어떻게 할까? 어떤 사람들은 여기에서 안 되겠다, 더 이상 세상에 살 소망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다리에서 떨어질 수도 있을 텐데 그나마 한 가지 이 아들이 정말 다행스럽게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어떻게 했습니까? 아버지 집에 가서 품꾼들처럼, 품꾼의 하나처럼 여겨주면, 그렇게라도 해달라고 해서 그렇게라도 되면 내가 밥은 먹고 살 수 있겠다. 아버지 집에 가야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정말 정말 망나니처럼 못난 일만 하다가 딱 하나 잘 생각한 거죠. 아버지 집에 가야 되겠다. 정말 잘 생각한 겁니다. 부모인 분들이 대부분이시니까 이 상황을 알 거예요. 자식이 아무리 잘못해도, 자신이 아무리 잘못해도, 아무리 위기에 몰려도 마지막에 아버지 찾아오면 그걸로 다 용서될 수 있잖아요. 이 아들은 그 마음에 엄청난 부담감과 미안함을 가지고 아버지 집으로 이렇게 오는데 막상 아버지는 어떻습니까? 멀리서 둘째 아들이 오는 것을 보고 아버지를 맞이하러 아들을 맞이하러 달려나가는 거예요. 달려가서 와, 우리 아들이 이렇게 돌아왔구나. 얼마나 고생이 많았니. 정말 잘 돌아왔다. 이제 그러면서 아들을 이제 맞는 거죠. 너무 기뻤습니다. 그래서 살진 송아지를 잡아서 큰 잔치를 열어서 기뻐하고 그 동네 사람들과 같이 그 기쁨을 나누는 장면입니다. 첫째 아들이 마침 일하고 돌아오다가 이 광경을 보고 굉장히 기분이 상했습니다. 자기에게는 아버지가 염소 한 마리 잡아준 적도 없는데 이 망나니 둘째 동생한테, 아버지 재산을 가져가서 다 탕진하고 돌아온 이 동생한테 아버지가 이렇게 잘해주니까 너무너무 기분이 상한 거죠. 아버지가 아들에게, 첫째 아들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네 동생 죽었다고 생각했던 그 동생 살아 돌아왔으니 얼마나 기쁘냐. 잃었다가 다시 찾았으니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너무 섭섭하게 생각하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 이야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 우리는 이제 몇 가지 생각을 보통 합니다. 첫 번째는 이런 생각하죠. 아, 이게 나한테 하는 이야기인가? 네. 나더러 탕자라고 하는 얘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가 혹시 이 둘째 아들은 아닌가? 그러면서 스스로를 이렇게 살펴보죠. 예. 그래, 내가 탕자지. 내가 용서를 구하고 돌아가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이 정도 가지고서 뭐 탕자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 나는 탕자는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죠. 나에 대해서 이렇게 적용하는 사람들이 첫 번째 부류가 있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걸 옆 사람한테 이렇게 적용합니다.
저희 집에도 지금 탕자가 많아요. 탕자가 많습니다. 이렇게 막 말하고 싶죠. 아우, 이 탕자야, 정신 좀 차리고 돌아와라. 이렇게 말하고 싶죠. 소리내서 말은 하지 않죠, 보통은. 근데 가끔은 소리내서 표현도 합니다. 네가 우리 집의 탕자야. 네가 우리 집의 탕자야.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까? 집집마다 그런 탕자가 아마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이걸 이제 전도와 관련지어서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탕자들이 돌아오는 것을 굉장히 기뻐하시는구나. 그러니 우리가 열심히 전도를 해야 되겠다. 내가 그 탕자든지 아니면 내가 아니라 내 자식이나 주변 사람들이 탕자든지, 바깥에 있는 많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탕자든지 간에 하여튼 하나님은 이 탕자가 돌아오는 걸 굉장히 기뻐하십니다. 여러분 혹시 스스로 생각할 때 내가 탕자다 그런 마음이 드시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빨리 잘못했다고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되겠죠. 두 번째로 만약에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 내 부모님이 나에게, 또는 이제 내 배우자가 나한테, 또는 내 친한 친구가 나한테, 또는 선배가 나한테 요즘 보니까 네가 탕자다 이런 얘기를 하면, 그럼 빨리 듣고 아, 그런 면이 있나 보구나 하고 돌이켜서 돌아가야 됩니다. 세 번째로 주변에 많은 집을 떠난 그런 사람들이 보이면 열심히 전도를 해서 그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오게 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탕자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걸 정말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제가 이 탕자의 비유라고 흔히 이야기하는 이것과 관련해서 이 비유에서 쉽게 도출할 수 있는 몇 가지 그런 적용을 방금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이 누가복음 15장의 이 본문, 우리가 함께 읽은 이 흔히 탕자의 비유라고 하는 이 본문은 그냥 우리가 혹 탕자가 되었을지라도, 또는 탕자들이 이렇게 많은데 그 탕자들이 돌이키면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그러니까 하나님께로 빨리 돌아가자. 또는 전도를 많이 하자. 이런 정도의 그 해석만으로 사실 충분하지는 않습니다. 좀 더 이 본문으로부터 우리가 더 무엇인가를 얻어낼 수가 있고, 저는 오늘 이 두 아들의 아버지에게 초점을 좀 더 맞추어서 아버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설교 제목이 아버지의 집으로 가야 합니다 였어요. 아버지의 집. 아버지와 아버지의 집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미국의 뉴욕에 가면 맨하탄에 리디머 교회라는 최근에 유명해진 그런 교회가 있습니다. 이 교회는 1989년도에 개척을 해서 시작이 되었는데요. 지금은 뉴욕의 맨하탄과 그 근처에 세 군데에 이렇게 교회 장소가 있고 한 6,000명 이상 이렇게 모이고 있는 큰 교회이고요. 팀 켈러라는 목사님이 이 교회를 개척했는데 이 교회와 이 팀 켈러 목사님이라는 분이 굉장히 유명한 아주 건강한 교회로서 그리고 건전한 목회자의 모범적인 사례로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그런 분입니다. 저는 작년에 이 팀 켈러 목사님의 책을 이렇게 쭉 읽어가는 그런 책 읽기 모임을 했었는데요. 그때 그 목사님의 이제 책 중에 이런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탕부 하나님, 이런 책이 있어요. 탕부 하나님. 아마 이제 책 제목을 들어보신 분도 있겠지만 저는 탕부 하나님 이 말을 듣고 너무 이상했어요. 평생에 처음 들어본 말입니다. 혹시 여기 계신 분들 중에는 이 처음 듣는 말이네 이런 분 혹시 있지 않습니까? 탕부, 원래 우리말에 없는 말이에요. 만든 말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말은 보통 탕자, 탕자는 우리가 많이 써왔죠. 탕자의 비유라고 해서 탕자, 방탕한 아들, 방탕한 자식 이런 표현에 익숙한데 이 팀 켈러 목사님이 탕부, 방탕한 하나님, 방탕한 아버지란 표현을 썼어요. 원래 영어 제목은 The Prodigal God입니다. 그래서 방탕한 하나님 이렇게 되는데 한글로 번역하면서 탕부 이렇게 했어요. 사실은 거기까지가 제목 번역을 직역을 하면 탕부가 되겠지만 탕부 하나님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영어 단어 prodigal이라는 말은 낭비하는, 방탕한, 돈을 펑펑 쓰는 이런 뜻이 있습니다. 탕자라고 할 때는 돈을 펑펑 쓰는, 헤프게 쓰는 좀 방탕한 그런 아들 이런 이미지가 우리가 딱 쉽게 생각할 수 있는데 팀 켈러 목사님이 책 제목을 The Prodigal God 해서 돈을 펑펑 쓰는 너무 낭비가 심한 헤픈 하나님 이렇게 이름을 붙였어요. 제목이 좀 특이하잖아요. 어떻게 하나님 앞에 방탕한 이런 말을 붙였지? 이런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탕부 하나님 어떻게 이렇게 했지? 말 자체도 처음 보는 말이에요. 신조어입니다.
그러면서 곰곰이 이제 생각을 이렇게 하게 됐는데, 이 비유 이야기를 탕자가, 둘째 아들이 집을 나갔다가 먼 나라에 가서 고생을 잔뜩 하고 마음을 고쳐먹고 돌아오는 그 일련의 사건들, 이 사건 그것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둘째 아들이 집을 떠나기 전에 집에 있으면서 자기 분깃을 달라고 아버지를 못 살게 굴던 그때, 또 그 분깃을 얻어가지고 먼 나라에 가서 흥청망청 자기 마음대로 살던 그때, 그리고 쫄딱 망해가지고는 비참한 모습으로 마음이 가난해져서 다시 다시 돌아왔을 때, 다 상황은 다름에도 불구하고 변함없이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던 둘째 아들의 아버지의 집에 주목하게 됐습니다. 둘째 아들은 여기 있다가 저기 갔다가 여기 와서 왔다 갔다 했지만 아버지는 늘 거기 있는 거예요. 아버지의 집은 딱 있는 겁니다. 제가 이걸 묵상하면서 아버지의 집이라는 것이 이런 역할을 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저기 옮겨다니는 이 아들을 보니까 저 자신이 이제 그렇게 생각이 됐어요. 저는 2006년도에 신학교에 들어갔는데 벌써 이제 15년째 됐습니다. 신학교에 들어가면서 학교 옆에 가서 공부하겠다고 서울에 살다가 용인의 양지로 이사를 갔어요. 신대원 끝날 때쯤에 개척교회 하겠다고 충남 아산으로 또 이사를 갔어요. 거기 갔다가 또 서울로 왔다가 서울 왔다가 캐나다 밴쿠버로 갔어요. 또 저기 경상도의 왜관이라는 시골에 또 갔어요. 그리고 또 서울로 왔어요. 15년 동안에 국내에서 장거리 이사만 5번 했고 짐을 싸서 서울에서 밴쿠버에 왔다가 갔다가 오는 거를 2번 했어요. 15년 동안 7개의 집에서 살았습니다. 이사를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최근으로 이렇게 오면 올수록 이사할 때마다 이제 더 이상은 이사를 하지 않고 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막 합니다. 게다가 서울은 집값이 너무 비싸서 우리가 식구가 5명이고 애들이 다 큰데 식구 수에 비해서는 충분히 넓은 집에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요즘 TV에서 이렇게 집 구하는 사람들한테 집 찾아주는 프로그램을 이렇게 하는데 그걸 이제 자주 보거든요. 근데 세상에 참 좋은 집이 많습니다. 그런데 왜 내가 사는 집은 안 그럴까요? 네. 왜 <laughs> 내가 사는 집은 안 그럴까요? <laughs> 삶의 무게가 어깨를 짓누르고 가끔 이렇게 힘이 빠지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버지 집이 생각이 납니다. 나는 너무 이렇게 옮겨 다녔는데 우리 아버지의 집은 여기 비유에 나와 있는 아버지 집처럼 이렇게 옮겨지지 않고 그냥 계속 거기 있었어요. 제 머릿속에 남아있는 가장 오래된 저희 아버지의 집은 부엌 하나 딸린 단칸방이었어요. 초등학교 2학년 정도까지 거기 살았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 지나서는 방 2개짜리 세를 얻어서 거기서 살았어요. 그리고 중학생이 될 무렵에는 그 시골 동네에서 새로 지어진 그 단독주택, 옥상도 있는 단독주택을 구입해서 새 집에 가서 살게 되었습니다. 단독주택이니까 마당도 있고 거긴 나무들도 있어서 대추나무도 큰 게 있고 포도도 있고 그 당시에 무화과 나무도 있어서 무화과라는 거를 그 시절에 매년 따먹으면서 자랐습니다. 집에 앵두도 있었어요. 모과도 있었어요. 우리 아버지는 그 집을 구입해서 들어가서 살게 된 것이 너무 기뻐서 온 동네 사람들을 다 초대해서 큰 잔치를 벌였습니다. 그리고 좀 더 지나서 대학생이 될 무렵에는 그 당시에 유행하기 시작한 아파트로 옮겨가서 살게 되었습니다. 제 아버지는 결혼하시고 나서 돌아가실 때까지 평생을 한 지역에서 같은 동네에서 요 4개의 집에서 사셨습니다. 근데 저는 불과 15년 동안에 15년밖에 안 됐는데 전국으로 옮겨다니면서 심지어는 외국에 갔다 오면서까지 7개의 집을 거치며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가끔 아버지의 집이 생각납니다. 이제는 30년도 더 되어서 사실 낡아서 별 볼품도 없는 그런 시골 아파트인데 변함없이 거기 그냥 있어요. 아버지의 집이 거기 있습니다. 잘난 자식도 아무 때나 찾아갈 수 있고 못난 자식도 아무 때나 찾아올 수 있는 그런 집입니다. 아들이 자기보다 돈을 더 많이 벌어도 가면 하여튼 거기서 뭔가 우리가 얻어올 수 있는 그런 집이 있습니다. 그런 아버지의 집을 생각하면서 지금도 우리 아버지가 참 고생하셨구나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팀 켈러 목사님이 붙인 이 탕부 하나님, 탕부, 방탕한 아버지란 이 표현을 생각해 봅니다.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위해서 돈을 얼마나 펑펑 쓰셨는가.
저희 아버지도 그러셨지만 그 노동자로서 수고로운 노동을 하면서 돈을 벌고 악착같이 그거를 저축해가지고서는 그 돈을 나를 위해서는 얼마나 그냥 아낌없이 그냥 쓰셨는가. 얼마나 헤프게 쓰셨는가. 어떤 자식이든 아무런 시행착오를 겪지 않고 그냥 똑바로 이렇게 커서 성공만 하면서 가서 이런 경우가 없어요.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실수하고 돈도 어디 넣어서 말아먹기도 하고 또 필요하다고 돈 뜯어가고 사고 쳐서 수습해줘야 되고 이런 일들이 사실은 비일비재하잖아요. 중간에 아프기도 하고. 근데 아버지가 자식이라고 버리지 않고 정말 천금같이 모은 그 돈을 자식이 필요할 때 돈을 펑펑 쓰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해 보면 팀 켈러 목사님이 방탕한 하나님 이런 이름을 붙여서 하나님을 그렇게 묘사하려고 했지만 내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가 나를 위해서 돈을 펑펑 쓰셨던 거예요. 저는 우리 육신의 아버지를 통해서 우리를 위해서 육신의 아버지가 돈을 이렇게 펑펑 쓰면서 이렇게 마치 prodigal이라는 표현을 붙이는 것처럼 이렇게까지 하시는 우리 육신의 아버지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마음도 이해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얼마나 나를 위해서 귀중한 것을 그냥 또 펑펑 쓰셨는가. 하나님이 그의 아들을 죽기까지 내어주셨다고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죽기까지. 비유에 나오는 이 둘째 아들은 그냥 자기가 결심하고 돌아오면 됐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그렇지가 않아요. 우리는 죄의 종이었습니다. 죄의 종이었어요. 우리는 스스로의 힘으로 죄를 떨쳐내고서 아, 이제 아버지 집으로 나 가야지, 이렇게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죄에게 종노릇 하던 상태였고 우리 힘으로는 그걸 끊어낼 수 있는 힘도 없고 돈도 없었어요. 우리는 무능력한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아버지 집으로 데려가기 위해서 대가를 치르시고 엄청난 대가를 치르시고 우리 끌어내신 거예요. 너 이제 종 아니야. 더 이상 죄의 종노릇 하지 마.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니까 자유롭게 살아. 근데 집으로 돌아와야 돼. 그러셔요. 이제 우리는 아버지 집으로 가야 합니다.
이 세상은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는 귀향의 여정입니다. 팀 켈러 목사님이 이런 표현을 쓰셨어요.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사는 이 집들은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는 귀향의 여정이다. 저는 이 표현을 이제 보면서 아, 이게 바로 이거구나 생각을 해요. 우리는 자주 우리 육신의 아버지 집에 돌아갑니다. 그런 연습을 수십 번, 수백 번, 수천 번 우리는 해왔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셔요. 더 이상 안 계십니다. 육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우리가 이제 돌아갈 육신의 아버지의 집도 사라집니다. 이 자리에는 이제 찾아갈 육신의 아버지의 집이 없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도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이제 아버지의 집은 없습니다. 이때가 되면 반대로 우리는 우리 자식들에게 이 훈련을 시켜줍니다. 우리 자식들이 우리를 찾아오면서 아버지의 집이라고 이렇게 찾아오면서 아버지의 집을 찾아가는 연습을 하죠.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는 이 연습을 우리가 계속해서 하는데 이게 왜 이 연습을 하는 거겠습니까? 바로 우리가 늘 이 세상에서는 늘 떠돌이일 뿐입니다. 늘 떠돌이일 뿐 어디에도 도달하지 못했던 에덴 동산 바깥에서의 그 삶을 이제 청산하고 진짜 우리가 가야 될 그 완벽한 집을 찾아가기 위해서 이 연습하는 겁니다. 제가 자주 이사 다니면서 이 좁고 낡은 집으로 스트레스를 받듯이 아마 여러분들도 이제 대부분 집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가 있을 겁니다. 남들이 볼 때 좀 객관적으로 좋은 집에 산다 이래도 아마 충분히 행복하지는 않을 것이에요. 우리는 집에 가야 됩니다. 그러면 아버지가 우리를 기쁘게 맞아주시고 그리고 성대하게 잔치를 또 벌여주실 겁니다. 둘째 아들에게 이 비유에 나온 아버지가 살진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베풀어 주셨어요. 너무 기뻐하면서 잔치를 베풀어 주셨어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성대한 잔치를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고 계시고 그리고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왜요? 왜요? 우리가 아버지 자식이니까.
아버지 아들이니까, 아버지 딸이니까. 수십 년간 이 세상에 살면서 그렇게 아버지 집에 가려고 이렇게 연습하면서도 못 갔는데, 근데 마침내 아버지 집에 왔는데 아버지가 얼마나 기쁘겠어요. 예수님이 나의 형이고 오빠예요. 이 비유에 나오는 이 첫째 아들처럼 동생 왔는데도 불구하고 나 염소 한 마리도 안 잡아주냐 이렇게 하지 않아요. 우리 예수님은. 예수님도 우리 큰형님으로서 기쁘게 맞아주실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9장에 어떤 장면이 나옵니까? 어린 양의 혼인잔치 장면이 나옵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 예수 그리스도가 어린 양이시고 교회가 신부가 돼요. 우리가 거기 다 참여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우리가 다 그 복을 누릴 사람들이고 잔치에 참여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에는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로다. 그렇게 또 이야기하잖아요. 우리는 아버지 집에 갈 것이고 거기 가서 잔치에도 참여하고 그리고 왕노릇 할 겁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저도 여러분도 잔치에 참여하고 왕노릇 할 거예요. 아버지 집에 가서 그렇게 할 겁니다. 그리고 그때는 아버지 집에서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다 같이 모여서 정말 성대한 잔치를 벌이면서 함께 먹고 마시고 즐거워할 겁니다. 거기서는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기적이 더 이상 필요하지 않습니다. 왜요? 창고를 열면 포도주가 잔뜩 있어요. 포도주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물로 포도주 만들 필요가 없어요. 거기에는 눈물을 닦아주십니다. 사망이 없고 애통함도 없고 아픔도 없고 대신에 온갖 귀하고 좋은 것들, 우리가 지금 이 문화 문명의 발전을 경험하면서 보는 것 중에서 정말 탁월하고 좋은 것들, 이런 것들 거기에 잔뜩 있을 것입니다. 아버지 집에는 예수님이 그랬어요. 거할 곳이 많다고 했습니다. 넓은 집에서 살게 될 거예요. 좋은 집에서 여러분 살게 될 겁니다. 기생충이라는 그 영화에 나오는 것 같은 반지하에서 사는 사람들 없을 겁니다. 저는 정말 아버지 집에 가고 싶습니다. 여태까지 육신의 아버지 집에 가는 연습 정말 많이 했는데 이제는 고향에 있는 그 부모님의 그 집 말고 그 낡은 아파트 말고 진짜 천국에 있는 그 아버지 집에 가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꼭 갈 겁니다. 꼭 갈 겁니다. 여러분 그 아버지 집에 가고 싶지 않습니까?
저는 정말 가고 싶습니다. 세상에 이렇게 보면 정말 좋은 집도 있고 좋은 그 물건들과 이런 것들을 잔뜩 갖춘 그런 집도 있지만 정말 이 아버지의 집에 가고 싶습니다. 이 간절한 소망을 우리가 갖고 그렇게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때문에 우리가 평상시와 다른 이런 상황을 살면서 더 간절하게 이걸 생각합니다. 주변에 예상치 않게 세상을 떠나는 이런 분들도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세상을 나름대로 살아가지만 팀 켈러 목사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세상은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는 귀향의 여정입니다. 아버지의 집, 모든 것이 완벽한 그 아버지의 집에 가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